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고난주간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난주간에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한 주가 되게 주시옵소서. 특별히 부활주일을 앞두고 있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찬란한 부활을 기뻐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십자가를, 고통을 먼저 묵상하는 시간 되게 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다음 오 일 후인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한 주간을 기념하는 그리고 기억하는 고난주간입니다. 특별히 십자가에 못 박히신 금요일을 성금요일이라고 하고, 성금요일으로부터 예수님 죽으신 날로부터 사흘 후인 주일이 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주일이 됩니다. 부활주일부터 딱 일주일 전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이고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저희가 그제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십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유명한 최후의 만찬이 이날 식사를 그린 것입니다. 식사 중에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예수님께 여쭙니다. 예수님, 도대체 그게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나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아멘. 그때 예수님을 돈 받고 팔기로 한 유다가 말합니다. 예수님, 그게 저는 아니죠. 예, 도둑이 제발저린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말하였도다. 예, 네가 맞다. 유다는, 가룟 유다는 깜짝 놀랍니다. 이미 대제사장들에게 돈을 받고 팔기로 했었는데 딱 걸렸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유다가 여기서 마음을 고치지 않고 그냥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유다가 부른 군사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다가오니까 원래 유다가 군인들과 미리 짠 대로 작전대로 합니다. 유다가 어떤 사인을 하냐면 내가 입맞춤하는 자가 예수다 사인을 보내는 거죠. 입맞춤을 하는 것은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친구나 스승에게 하는 인사입니다. 화가 카바라, 카라바지오가 그린 유명한 그림 중에 배신자 예수가 있는데 유다가 예수님께 입맞춤하는 장면이 이 그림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오늘 사십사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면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춤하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아멘. 여기서 인상 깊은 단어가 그를 잡아 단단히 끌고 가라, 끌어가라. 그냥 내가 입맞춤하는 자가 예수다 그러면 될 것을 단단히 잡아서 단단히 끌고 가라. 이게, 이게 단단히의 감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 대한 적개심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무 저항 없이 끌려가시죠. 가룟 유다가 왜 적개심이 있나? 가룟 유다의 마음은 어떤가? 가룟 유다에게는 예수님을 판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가룟 유다는 그릇된 메시아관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 나라 육백 년 동안 나라를 잃었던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왕이 되실 것을 이 가룟 유다는 믿었습니다. 사실 열심당 시몬도 그렇고 제자들 가운데 거의 대부분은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다윗 왕이 부활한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종려나무를 흔들었던 그 예루살렘 일성할 때 그 사람들도, 환호하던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나라를 구해주실 분, 전쟁을 해서 로마를 쫓아내실 분, 그리고 다윗처럼, 다윗 왕처럼 강력한 나라를 일으켜 주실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리 삼 년 내내 따라다녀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나를 본 자는 곧 아버지를 본 것이니라, 이런 말씀을만 하시고 병자들을 만날 때마다 고쳐주시고, 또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귀신을 쫓아주시고, 죽은 사람까지 살려주시고, 이게 대단한 능력을 가진 분은 이면 틀림없고 대단한 분이 맞는데, 뭔가가 아, 도무지 독립을 할 생각은 없어 보이는 거죠. 전쟁을 일으켜 주실, 일으켜서 나라를 구하셔야 되는데 삼 년 내내 싸울 준비를 한 번도 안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포기해버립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가룟 유다는 돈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줄 때 얼마나 줄 거냐고 물어봅니다. 마가복음 이십육 장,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얼마 줄 거냐? 유다는 돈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를 들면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한 여인이 비싼 향유를 발부터 머리에 부으니까 이 향유를 팔았으면, 이게 가룟 유다가 하는 얘기인데, 이 향유를 팔았으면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구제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다 가룟 유다에게 하신 말씀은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아멘. 어, 돈 냄새를 맡는다는 거죠. 그리고 공금을 이미 제자들이 같이 쓰려고 모아놨던 돈을 횡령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유다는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가룟 유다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정곡이 찔린 겁니다. 예수님께 도적이라는 얘기를 듣고 유다가 적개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가, 칼을 갈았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단단히 끌고 가라, 잡아서 끌고 가라. 그래서 예수님을 팔아버립니다. 이런 유다를 보며 의문이 듭니다. 어떻게 삼 년 넘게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면서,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서 변하지 않았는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삼 년 동안 돈에 꾀해서 돈을 빼다가 쓰고 마지막에 예수님까지 팔았는가? 이 의문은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말씀에서 풀립니다. 그리고 저에게 깊게 가슴에 남을 말씀하십니다. 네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이건 저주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정신이 번쩍 들도록 하신 말씀이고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가룟 유다의 양심에 찔리고 가룟 유다에게 깊게 남았더라면 유다는 거기서 멈췄어야 되고 멈췄을 겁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처럼 복음 전하는 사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가룟 유다가 희생양이 되는 게 아닌가, 유다가 악역을 맡아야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넘겨지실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질문이 있는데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유다가 아니었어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이미 죽일 계획을 다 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끝까지 예수님 말씀을 안 들은 것이 문제입니다. 가룟 유다는 유턴할 수 있는, 자기가 죄의 방향에서 예수님 팔아먹을 그 생각에서 돌이킬 수 있었지만 그 말씀을 끝까지 안 들었던 겁니다. 가룟 유다 같은 마음이 저희 안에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완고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저희만의 저, 자기 생각이 있고 고집이 안 바뀔 때가 많습니다. 돈이 일만하게 악이라, 일만하게 뿌리라고 하셨지만 끝까지 돈을 쫓았던 유다처럼 예수님을 믿지만 여전히 돈에 대한 탐심이 크고 저희가 고집이 세서 예수님의 말씀을 안 듣는, 안 듣는다면 유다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고난주간 첫째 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던 이유를 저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삼 년을 따라다녔던 가룟 유다지만 예수님이 누구신지 끝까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예수님을 포기했습니다. 둘째로 유다는 예수님보다 돈을 좋아했습니다. 그게 사실은 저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깊게 만나기를 원합니다. 돈보다 예수님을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죄를 이겨내기를 원하고 저의 고집, 아집을 꺾어, 꺾어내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일이 있기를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이 시작됐습니다. 저희가 유다처럼 예수님을 보다 돈을 더 좋아하고 예수님을 팔아먹을 정도로 예수님보다 귀한 것이 있다면 그것들이 무엇이든 우상임에 다 없애주시옵고, 저희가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유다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는 제자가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